응? 출발. 출발한다.
이걸 왜 찍고 싶으신 거예요?
그냥 뭔가 전자적이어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휴무지만 문릿에 들려가지고 종강하는 학생분들이 있어서 문릿 옆에 유러피안풍의 카페가 생겼어요. 출발! 마이크 오랜만에 차니까 클래스 백일 이후로 처음이군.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이것저것 먹고 자가지고 술이랑 안주랑 너무 많이 먹고 자서. 그쵸? 맨날 먹죠.
매날?
<laughs> 오늘 룩에 대해서. 아, 오늘 룩은 약간 요즘 스타일, 요즘 애들 룩으로서 약간 이런 통바지 같은 거에 이런 티셔츠 안에다가 넣고 숏 가디건을 매칭했어요. 와이투케이 패션이라고들 하는데 잘 모르겠고 요즘 애들이 <laughs> 좋아하는 그런 룩인 것 같아. 우리 학생들도 다 이런 식으로 입고 다니더라고. 이런 거 크롭티처럼. 근데 난 뱃살 때문에 크롭티는 못 입으니까 <laughs> 이렇게 넣은 거야.
뱀밍아웃?
<laughs> 뭘 아웃이야, 뭐 이게 뭐라고. 아, 너무 다르죠. 디자이너 시절에는 화장을 일단 엄청 좀 하고 다닌 것 같고 좀 세게 스모키 같은 거. 모르겠어, 왜 그렇게 입고 다녔지? 옛날 스타일이어서 뭐 망사 스타킹 같은 것도 신고 호피무늬 미니스커트 막 그런 거 입고 자라에서 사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막 그렇게 노출되거나 이러면은 일하기 불편하니까 디자인할 때는 뭔가 막 모르겠어, 그냥 악마는 프라다 약간 그런 룩이었나? 어, 회사, 아니, 많이 바뀌었죠. 내가 거의 십오 년, 십육 년 전에 회사 다닐 때랑은 아, 지금 십 년이면 금수강산도 변한다고 <laughs> 하잖아.
금수강산인가?
<laughs> 어, 금수강산 맞아. 십 년이면 금수강산도 변하는데 지금 세월이 너무 바뀌었으니까 이제 회사들도 야근 이런 거 안 하고 회식도 안 한대. 회식도 안 하고 음, 내 친구들 팀장이고 막 그런데도 되게 막내들이랑 좀 허물없이 좀 지내는 것 같고 옛날처럼 막 딱딱한 그런 군대 분위기는 아닌 것 같더라고.
음. 음.
그 내 친구들도 패션이나 이런 게 다 약간 와이투케이 패션이야 요즘에. <laughs> 근데 반면에 플로리스트들은 막 여리여리하게 하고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나는 뭐 여리여리 이런 것보다 그냥 편한 내추럴한 거.
음.
요즘 애들 룩으로서 내추럴. 회사 시절은 난 회사랑 안 맞아. <laughs> 회사는 이제 날 얽매는 곳이니까 그 나의 자율성이나 이런 게 없고, 그러니까 하는 것 이상의 돈을 못 받으니까 난 억울했지 늘.
내 옷이 잘 팔리는데 왜 돈 더 안 주지? 난 대기업 다녔어도 그런 게 없으니까 아 뭐지? 막 현타 오고 새벽 한두 시까지 야근하고 하는데 내가 스스로 해야겠다. 혼자 뭔가를 하던 중에 꽃을 만나고 우연히 이제 내가 확신이 든 일이 진짜 처음에는 옷, 패션, 그리고 두 번째는 꽃. 아니, 그게 뭐 간혹 메일로 오거나 디엠으로 오기도 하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장식이나 이런 것도 연계되었던 것도 있고, 가장 가까운 이제 남편이가 또 영화 쪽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원래 제가 스무 살 때 사실 엠넷에서 막 그런 활동도 하고 했어요. 원래 약간 그런 걸 좋아했어, 외부 활동을. 엠넷에서 막 브이제이 같은 것도.
한 건가?
아, 뭐, 뭐 어렸을 때 좀 당했지. <laughs> 이렇게 사람들한테 표출하는 걸 좋아하니까 아무래도 뭐 물어봤었지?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뭔가 제안이나 이런 거 들어오면 신나게 가지. 나는 <laughs> 불이 나게. 아, 너무 팬이었죠.
어땠는지.
김희선 배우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엄청 좋아하고, 아, 내가 디자이너로 꿈을 키운 게 또 그 김희선 언니의 드, 그 드라마 중에 토마토라고 있었는데 거기서 디자이너로 나왔거든.
아, 아,
물론 현실 디자이너 세계랑은 말이 안 되지만 너무 막 그때 동경해가지고 그래서 더 약간 관심이 생겼던 거, 디자이너로 꿈을 뭔가 갖게 해준 이제 배우 중에 한 명인 거지. 그래서 그때 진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는데 아, 언제 한 번은 볼까 그 생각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그 달짝지근한 시사에서 봐가지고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긴장한 표정이 역력해 사진에서. 꽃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아 바빠가지고. 그래서 그 쫑파티 때 엄청 배우들 많이 봤어요. 유해진 배우, 그리고 그 뽀글뽀글한 분 누구지? 아, 진선규 배우. 아, 그리고 그 외에 놀라운 배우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강하늘 배우도 사진 찍고. 근데 강하늘 배우는 또 남편이랑 또 약간 아는 사이여가지고 사이더라고 또. 그래서 보고 세상이 좀 좁다. 한 달이 걸려면 나 지디랑도 알 수 있겠다. 근데 진짜 맞아요. 우리 엄마 친구의 친구가 지디 엄마랑 진짜 친해.
곧 파리 또 떠나시는데 파리 플라워.
음. <laughs> 파리, 어, 프랑스어를 배우고 있어요. 아, je sais parler français, pas mal. Um, <laughs> 프랑스어를 너무 이제 좋아했는데 이게 막상 배우기가 너무 어렵다고 처음에 생각이 들어가지고 뭔가 동경의 대상 막 그런 걸로만 생각하다가 이제 인스타 보다가 막눈광 선생님을 찾게 된 거야. 나랑 약간 비슷한 기운을 느낀 그런 선생님을 찾았는데 그 쌤한테 너무 끌려가지고 내가 원래 진짜 카톡하거나 먼저 연락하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엄청 집착해서 연락을 했어요. 그 쌤이 승낙해줘가지고 이제 아 마지막 과의 학생으로서 내가 이제 들어갔는데 사실 한 시간 수업인데 나중에 수다수다 하다가 거의 한 시간 반까지 막 간 적도 있고, 그리고 프랑스 문화를 같이 설명해 주시니까 프랑스에서 살다 온 사람이다 보니 문화적인 거 설명해줘서 그게 더 너무 이렇게 잘 들어오는 거지. 나는 주입식보단 역시 어 이렇게 자유로운 환경에서 배우는 게 나에게 맞다. 둘 다 막 이런 거 있지. 아 뭐 아 원장님 오늘 제가 진짜 급한 일 있어서 한 시간 늦게 시작해도 될까요? 근데 보통 이런 거 되게 싫어하잖아 사람들, 학생들.
음.
나는 오히려 좋아. 한 시간 늦췄다 이러고 <laughs> 네 이러고. 나도 역시 뭐 이렇게 꾸물거리다가 뭔가 놓쳤어 그러면 쌤한테 쌤 저 진짜 죄송한데 한 시간만 늦게 해도 될까요? 이러면 쌤이 네 이러고. 쌤도 오히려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건 그냥 서로 서로 미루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laughs> 어 맞아.
그럼 이번에 파리 가서는 까뜨린믤러한테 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음, 뭐, 뭐, 물론 영어도 쓰시지만 아무래도 그 프랑스인의 영어 발음이 좀 알아듣기 힘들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프랑스어로 Sorry, ça va, je suis hot 이렇게 얘기 한번 해보려고.
아, 프랑스 사람의 영어 발음이 알아듣기 어려워서 본인이 불어를 배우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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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뭔가 상당히 잘못된 것 같긴 한데.
그래가지고 <laughs> Je parle un peu français. 아, 프랑스가 제일 잘 맞고 나랑 이제 어, <laughs> 무조건 내 위주긴 한데, 그러니까 프랑스가 은근히 프랑스 사람들이 좀 뭐라 그러지?
아, 본인이랑? 아,
좀 대충해요. 뭔가 걔네가 워낙에 자존감이 많으니까 대충 해도 다 잘 되고 뭐가 다 이렇게 빛나니까 좀 게으르기도 한데 원래 예술성이 있는 거야 프랑스인들이. 내 생각이야 이건 내 피셜인데 근데 그게 나랑 좀 잘 맞는 거야. 아, 나랑 그냥 똑같아. 나도 막 이렇게 멋스럽게 너저분하게 해놓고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진짜 파리지앵이거든 그게. 그렇게 안 깨끗하고 안 깔끔하고 안 세련되고 진짜 프렌치는 그 마켓 있잖아. 마켓 같은 데 파는 애플파이 느낌.
음.
진짜 꾸밈 없는 그런 건데 우리나라 프렌치 감성은 한껏 너무 꾸민 거지. 나는 진짜 오리지널 파리지앵 느낌으로 내 꿈이 있어. 오 년 안에 이제 뭐 내가 맨날 얘기하긴 했지만 이거 진지해. Seriously인데 사실은 뭐 외국의 여러 가지 플라워 스쿨들 다니면서 돈을 써봤잖아요. 근데 너무 일단 비싸고 그거에 비해서 아, 물론 많이 배우기는 하는데 자세히 안 알려주는 거지. 다 예쁘다 예쁘다 하고 사실 외국에서만 배우고 잘 못하는 분들, 적용을 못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 내가 문릿을 Fleur de Moonlit 이렇게 해가지고 프랑스 파리에 이제 스쿨을 난 내고 싶어. 오 년 안에 꿈이야.
음.
남편이 같이 도와줄 거지?
잠깐 끊을게요.
응. <laughs> 근데 각자 그런 이제 꿈들이 항상 있어야 된다고 봐, 나는. 왜냐면 꿈이 없으면은 뭘 이제 이뤄가는 그런 과정이 없으니까. 나는 이제 다 사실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어, 저, 저는 그, 아, <laughs> 회상하는 거야, 내 그 옛날을.
갑자기.
회사 다니면서부터 나는 쉬지도 않고 대학교 조기 취업해가지고 진짜 어릴 때부터 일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빨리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공황장애 뭐 이런 거 아예 없었으니까 단어가. 근데 어떻게 보면 그때 내가 조금 회사 다니면서 되게 좀 괴로웠던 것 같아. 신체로 다 나타나고 막 병도 나고 이랬을 무렵에 꽃을 배우면서 이게 좀 힐링이 많이 됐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원예 치료가 나 스스로 적용된 거지. 요즘에 원예 치료 되게 뜨잖아. 아, 나는 우리 그 학생분들 오면 되게 가지각색의 사연이 되게 많거든. 근데 마음이 아픈 사람들 되게 많거든. 그럼 그 사람들 그러니까 꽃으로 같이 하면서 진짜 힐링하셔. 막 갈 때 너무 기분 좋아하고, 그리고 손으로 만지는 거 성취감, 아니면은 자신감도 얻게 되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나 티니까 이건 사실이라고. 그렇게 좀 치료 힐링 이렇게 받고 가시는 분들 보면 되게 좋아. 그래서 꽃이란 게 되게 좋은 거구나. 새삼 다시 느끼지. 일상이 달라지지. 그러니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 꽃 배워서 꽃 가져가서부터 자기 일상이 달라지고 보는 시선이 달라졌다고.
음.
으악! 붕! 넘어왔어. 그런 학생분들 보면 나도 이 일하기 진짜 잘했다.
음.
그런 생각 엄청 많이 해요.
우회전 할 때 말이 끊기시네요.
몰라. 내가 좌뇌를 활용하나 보다.
좌회전과 우회전이 좌뇌 우뇌와 관계가 있다고.
<laughs> 몰라.
확실히 가로수길 여왕이라는 별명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다는 소문이.
어, 우리 학생분 중에 한 명이 나보고 가로수길 여왕이다 이래가지고 내가 엄청 기분이 좋아했는 기분이가 좋거든요. <laughs> 내가 초기에 진짜 신기한 게 거기가 갑자기 너무 죽을 것 같은 거야, 그 상권이. 아 진짜 나 이런 촉 되게 강하거든요. 아 여기 움직여야겠다. 지금 반대편으로 건너왔어요. 근데 느낌이 아 여기 핫해질 것 같은 거야, 막 골목이. 지금 핫해졌잖아. 그게 되게 중요해요. 촉. 응, 많이 경험해봐야지.
분위기를 보면서.
그러니까 예민해야 돼. 내가 되게 예민하거든요. 예민, 예리한데 이게 되게 예리해야 돼요. 항상 흐름을 느껴야 돼.
문릿에 왔는데요. 주차 좀 할게요. 아이쿠. 저거 꽃가리가. 근데 너무 막히는 거야, 차가. 고생하셨어요. 그니까 고생하셨어요. 나 인사하려고.
쌤 오늘 왜 화장하고 왔어요?
어, 몰라, 나도 마지막으로.
그니까.
아, 그래서 인사하고 가려고 내가.
오늘 마지막이라고 화장했어요.
음, 마지막이라고. 근데 너무 막혀가지고 늦어가지고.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또 오실 거죠?
또 오신대요.
네.
약속했어요.
약속. <laughs> 조심히 가시고요. 수고하셨어요. 또 가서 쉬세요.